바를 정 다스릴 치 재미있는 정치 뉴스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은 동아일보의 과감한 브이아이피 부부관계 조언입니다. 안 그래도 손절각을 재고 있는 동아일보가 윤뚱에게 별거를 제안했습니다. <laughs> 가짜뉴스 아니에요. 오해하시지 않도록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기홍 칼럼, 이 나라 보수는 김건희 리스크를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다. 고개를 돌려 대통령실과 여당을 보면 참담한 실망감에 한숨이 터져나온다. 대통령 부인이 명품백을 받는 장면을 담은 영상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청담동 술자리 주장 같은 가짜뉴스거나 에이아이 딥페이크 영상이겠거니 했다. 도저히 상상하기 힘든 일이기 때문이다. 현직 퍼스트레이디가 친 적국 활동 경력이 있는 인사를 만나 보석을 선물 받는데 이게 다 함정 몰카에 찍힌다. 만약 필자가 영화 제작자인데 그런 시나리오가 들어오면 너무 작위적이고 현실성 없는 설정이라며 퇴짜를 놓았을 것이다. 하지만 좌파의 비도덕성에 대한 개탄과 김 여사의 행동에 대한 비판은 별개의 문제다. 하급직 공무원의 배우자라 해도 그런 선물은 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할 것이다. 누구나 유혹은 느끼기 마련이지만 최소한의 위험 감지 능력이 생존 본능처럼 작동하기 때문이다. 김 여사는 하루빨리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 그리고 관저를 떠나 서초동 자택 등 사가로 거처를 옮겨 근신해야 한다. 물론 아무리 대통령이라 해도 부부는 사적인 영역이다. 그럼에도 대통령 배우자는 공인이다. 더구나 김건희 리스크는 총선과 나라의 진로에 지속적으로 상당한 영향을 미칠 사안이다. 이번 사건은 특검을 앞세운 야당 공세의 휘발유를 뿌린 격이 될 것이다. 이를 차단하기 위해서도 김 여사는 의혹의 소지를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위치를 자처하고 윤 대통령은 특별감찰관을 조속히 임명해 확고한 의지를 피력해야 한다. 특검 공세에 대응할 운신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라도 명품백 파문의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 대선 사 개월 반 전 김 여사는 눈물을 흘리며 아내로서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런데 악의적 편집 가능성을 염두에 두더라도 취임 사 개월이 지난 시점인 영상 속 모습은 약속과는 달라 보인다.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서도 그렇다. 쉬쉬하고 넘어간다면 앞으로 전국의 공직자 배우자들에게 어떻게 김영란법 준수를 요구할 수 있겠나? 국민권익위는 왜 존재하는 기관인가? 신속히 진상조사에 착수해 금품을 준 쪽과 김 여사 쪽 모두의 법 위반 여부를 엄정히 조사하는 것이 직분 아닌가? 진심 어린 사과와 근신의 자세, 배우자 논란의 소지를 원천 차단할 안전장치 마련 없이는 이를 치유할 방법이 없다. 맞죠? 관저를 떠나 서초동 자택 등 사가로 거처를 옮겨 근신해야 한다.
이 얘기는 윤뚱에게 별거 하란 얘기고, 국민권익위는 왜 존재하는 기관인가? 신속히 진상조사에 착수해 금품을 준 쪽과 김 여사 쪽 모두의 법 위반 여부를 엄정히 조사하는 것이 직분 아닌가? 이 얘기는 윤뚱에게 네 마누라 감옥에 쳐 넣어라 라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동아일보 이러다가 아예 이혼까지 요구할 기세입니다. 잘하면 우리 국민들은 세계 최초로 총선을 위해서 위장이혼하는 모습까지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그건 그거대로 좋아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 시국에 재벌 동원에 떡볶이나 처먹고 있는 윤석열을 보고 실망한 걸까요? 조선일보도 한마디 했습니다. 실은 이게 앞서 소개해드린 동아일보 칼럼보다 먼저입니다. 조중동의 대장은 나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조선일보가 먼저 윤석열 손절 치려는 모습이 나타나서 이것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왜곡을 방지하기 위해 사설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방통위원장까지 검사 출신 꼭 이렇게 해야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육 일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의 검사 출신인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명했다. 국민청문회를 거쳐 임명되면 방통위 십오 년 사상 첫 검사 출신 위원장이 된다. 검사 출신이라고 방통위원장을 하지 말라는 법은 없다. 하지만 방통위는 방송과 통신에 관한 규제와 함께 이용자 보호, 방송의 독립성 보장 등의 업무를 하는 기관이다. 이용자 보호와 독립성 보장은 국민이 보기에 그럴만하다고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인물이 방통위원장이 될 때 더 잘 지켜질 것이다. 방통위 직원 이백여 명이 뒷받침하고 있어서 실무적으로 법률 지식이 반드시 필요한 것도 아니다. 게다가 지금 이상인 부위원장이 판사 출신이다. 하지만 이미 현 정부 들어 과거엔 검사들이 가지 않던 자리에 검찰 출신이 임명돼 검찰공화국이란 말이 나오는 실정이다. 인사추천은 물론 검증까지 검찰 출신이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줄줄이 요직에 들어가는 것을 국민이 어떻게 보겠나. 물론 조선의 속내야 왜 우리 조선일보 기자 안 쓰고 너네 검찰이 다 해먹냐. 방통위는 원래 우리 밥그릇이다 라는 얘기겠지만 논조가 생각보다 괜찮죠? 맞습니다. 방통위에 왜 검사가 나댑니까? 말 잘했어요. 윤석열 뺨따구로 후려 갈겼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같은 날짜의 양상훈 칼럼 내용도 매섭습니다. 여기서도 김건희를 털었습니다. 보시죠. 양상훈 칼럼, 대통령 부인이 가진 것과 없는 것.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어떤 매체의 함정 몰래카메라에 또 넘어간 과정은 어이가 없다. 김 여사는 문자만 주고받았을 뿐 한 번 만난 적도 없는 이런 사람을 대통령 취임식 외빈 만찬에까지 초청했다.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은 대기업 총수는 물론이고 대통령과도 사진을 찍었다. 경호와 의전 절차라는 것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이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것은 오로지 김 여사 때문이었다.
요즘 일부 공무원들이 대통령을 브이 원, 김 여사를 브이 투라고 부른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브이 투라고 불릴 정도로 공적 관심의 대상인 것은 분명하다. 요즘 정치권에서 대통령의 인사가 잘 이해되지 않으면 김 여사가 한 것이라고 지레짐작하는 일이 흔하다. 대부분은 사실이 아니겠지만 그중 일부는 사실이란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다. 민주당이 특검을 밀어붙이는 것은 지금 김 여사를 특검하면 그 자체로 다수 국민 여론이 호응할 것이라고 계산하기 때문이다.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하지 않을 수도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김 여사는 이런 분위기가 초래된 것에 자신의 책임이 전혀 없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대통령 부인에겐 기본적으로 없는 것도 있다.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입고 싶은 것을 입고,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고, 누리고 싶은 것을 누리고, 누구에게 주고 싶은 것을 줄 그런 자유가 없다. 그런데 지금 자유는 있고 책임은 없는 것은 아닌지 많은 사람이 걱정하고 있다. 정말 돌리고 돌리긴 했지만 타겟을 김건희로 명확히 하고 정확하게 깠습니다. 주제는 제발 나대지 말고 이번 총선에서 꺼져줘 란 얘기죠. 조선일보가 저번엔 총선 지면 윤뚱에게 알아서 내려오라고 하더니 이번엔 더 직설적으로 검사 그만 써, 김건희 나대지 마, 찌그러져 있어 라고 윤뚱에게 직접적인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있을지도 모르는 손절을 의식한 작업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죠. 뭐 물론 윤석열 지능으론 이렇게 얘기해도 못 알아먹겠지만 적어도 개돼지 다루는 노하우를 가진 조선일보 방가는 튈 준비도 같이 해놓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근혜도 버린 방가입니다. 윤뚱이야 껌이죠. 그걸 천둥벌거숭이 윤뚱만 모르고 있으니 너무 재밌습니다.